이쪽 높은 산꼭대기 정상 부근에 다 왔는데 오늘은 시월 이일. 아, 이쪽에도 능이가 있고요. 이쪽에 거 못 받는 것 같구만. 여기요. 어? 옆에 거? 옆에 거하고 이쪽이 능이가 아주 줄릉입니다. 거기 또 있어? 녹았다고? 녹은 놈은 녹고, 이쪽 주변에 아, 아주 큰 것은 먼저 난 것들은 녹아불고, 이제 올라와 가지고 싱싱한 애들 아주 자리가 사람이 많이 안 왔는가 봅니다. 좀 좋습니다. 이쪽에 이런 여기가 좋죠. 아, 좋습니다. 다 놓고 남도지방 능이 오늘 능이 대박입니다. 이게 다. 이 정도는 싱싱해야죠. 자, 한번 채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채취하고 또 한번 둘러봐야죠. 방송 이만 종료하겠습니다.